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힘을 다해 주님을 찬양해요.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힘들어 낙심이 될 때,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죽은 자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다시 생명 주시네. 어두운 절망에서 나와 주를 위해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우! 마른 뼈를 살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 찬양해요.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힘들어 낙심이 될 때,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죽은 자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다시 생명 주시네. 어두운 절망에서 나와 주를 위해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와우! 주님을 찬양합니다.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간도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자로 살아갔나요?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을 꼭꼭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어떤 말씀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말씀 속으로 고고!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주제는 찬양할 때 비로소 알게 되는 것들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이사야 43장 21절 말씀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까요? 친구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왜 찬양하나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왜 찬양해야 되는지 발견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런 찬양 들어본 적 있나요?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들어본 것 같다고요? 그럼 이런 찬양은 어떤가요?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그렇군요. 맞아요. 이 찬양은요, 미국의 시인이자 작곡가인 페니 크로스가 지은 곡입니다. 크로스비는요, 무려 8천여 편의 찬양을 지었습니다. 우와, 그렇게 많이? 그래서 찬송가의 여왕이라고 불렸지요. 우리나라 찬송가에도 그가 지은 찬송이 무려 22곡이나 실려 있답니다. 우와, 이렇게 많은 찬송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노래한 사람이니 그는 기쁨과 감사가 넘쳐날 만큼 행복한 인생을 살았을 것만 같지요. 하지만 우리의 생각과는 달리 그의 삶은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크로스비는요, 1820년 19세기 미국 뉴욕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가 태어난 지 6주가 지났을 때 의사의 실수로 그만 시력을 잃고 말았습니다. 일평생 보지 못하는 신세가 된 것이죠. 설상가상으로 아버지마저 비슷한 시기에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떡해요? 그로 인해 크로스비 어머니는 홀로 어린 자녀 크로스비를 키우기에 많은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시력을 잃은 것도 모자라 아버지까지 잃고 가난과 쌓여만 했던 크로스비. 그의 인생은 너무나도 절망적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찾아갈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께 감사할 것도 기뻐할 것도 없어 보이는데 말이죠. 그 비밀은 바로바로 그가 어린 시절 할머니께 듣고 배운 하나님의 말씀에 있답니다. 어머니가 일하는 동안 크로스비는 할머니의 손에서 자랐지요. 신실한 믿음을 지니었던 할머니는 손녀 크로스비를 위해 날마다 기도를 하셨습니다. 또한 보이지 않는 소녀에게 매일 성경 말씀을 읽어주셨습니다.
할머니의 사랑과 믿음으로 크로스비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삶을 살게 되었지요. 할머니께 물려주신 믿음 때문일까요? 크로스비는 일평생 보지 못했지만 자신의 장애를 불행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처지에 불평하거나 원망하는 대신에 찬양했지요. 심지어 그는 만약 하나님께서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신다고 하더라도 받지 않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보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욱 깊이 만나고 사랑할 수 있었다고 말할 만큼 그에게는 감사가 넘쳤습니다. 그는 정말이지 기적과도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누군가 그에게 많은 찬송을 지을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지 묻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제 머리에는 수백 편의 찬송이 떠오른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새로운 삶의 목적을 주셨지요. 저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피조물이에요. 이 고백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그의 삶에서 유일한 목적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로도 크로스비는 평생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았지요. 여러분, 찬양은 내가 기쁘고 즐거울 때만 부른 것이 아닙니다. 또한 예배 시간에만 부른 것도 아닙니다. 크로스비의 삶에서 볼 수 있듯이 찬양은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높이는 겁니다. 더 나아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노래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제자의 삶이겠죠. 시편 150편은 언제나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한평생 하나님을 찬양했던 크로스비처럼 우리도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길 원합니다. 성경에도 기쁠 때뿐만 아니라 힘들고 슬플 때도 하나님을 찬양했던 사람이 나오죠. 바로 그렇죠. 다윗입니다. 그는 150편이나 되는 시편의 절반가량을 지었지요. 한 편 한 편 읽다 보면 그가 기쁠 때뿐만 아니라 슬플 때, 죄를 지을 때, 마음이 괴로울 때도, 그리고 적에게 쫓길 때 등 아주 다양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다윗 자신이 지위와 상관없이 하나님을 찬양했지요. 양을 치던 별 볼 일 없는 이스라엘 소년일 때도, 그리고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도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때로는 노래로, 때로는 악기를 연주하며, 때로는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했지요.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사야 43장 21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 말씀처럼 다윗은 자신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라는 것을 잘 알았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며 삶의 목적을 발견하도록 하셨습니다.
이 세상에 아무 목적이나 이유 없이 태어난 사람은 없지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그분께 찬양하기 위해서 태어났죠. 다윗이 어떤 상황에서도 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던 것과 크로스비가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피조물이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한 것이 삶의 유일한 목적, 즉 살아가는 이유임을 알았기 때문이죠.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우리의 삶부터 유익하게 해줍니다. 그 유익은 무엇일까요? 첫째, 우리는 찬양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둘째, 우리는 찬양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느낄 수가 있죠. 셋째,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찬양하는 우리의 마음을 주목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온 마음으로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가 더 큰 기쁨과 감사를 누리도록 하시죠. 우리가 때론 우리가 상하고 아픈 마음을 찬양에 담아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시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결단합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살아가는 멋진 믿음의 친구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분명한 목적과 이유를 가지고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함으로써 존재의 목적을 이루어갈 수 있게 인도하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도록 이끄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화면을 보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간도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자로 살아갔나요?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을 꼭꼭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어떤 말씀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말씀 속으로 고고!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주제는 찬양할 때 비로소 알게 되는 것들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이사야 43장 21절 말씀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까요? 친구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왜 찬양하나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왜 찬양해야 되는지 발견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런 찬양 들어본 적 있나요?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들어본 것 같다고요? 그럼 이런 찬양은 어떤가요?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그렇군요. 맞아요. 이 찬양은요, 미국의 시인이자 작곡가인 페니 크로스가 지은 곡입니다. 크로스비는요, 무려 8천여 편의 찬양을 지었습니다. 우와, 그렇게 많이? 그래서 찬송가의 여왕이라고 불렸지요. 우리나라 찬송가에도 그가 지은 찬송이 무려 22곡이나 실려 있답니다. 우와, 이렇게 많은 찬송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노래한 사람이니 그는 기쁨과 감사가 넘쳐날 만큼 행복한 인생을 살았을 것만 같지요. 하지만 우리의 생각과는 달리 그의 삶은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크로스비는요, 1820년 19세기 미국 뉴욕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가 태어난 지 6주가 지났을 때 의사의 실수로 그만 시력을 잃고 말았습니다. 일평생 보지 못하는 신세가 된 것이죠. 설상가상으로 아버지마저 비슷한 시기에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떡해요? 그로 인해 크로스비 어머니는 홀로 어린 자녀 크로스비를 키우기에 많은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시력을 잃은 것도 모자라 아버지까지 잃고 가난과 쌓여만 했던 크로스비. 그의 인생은 너무나도 절망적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찾아갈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께 감사할 것도 기뻐할 것도 없어 보이는데 말이죠. 그 비밀은 바로바로 그가 어린 시절 할머니께 듣고 배운 하나님의 말씀에 있답니다. 어머니가 일하는 동안 크로스비는 할머니의 손에서 자랐지요. 신실한 믿음을 지니었던 할머니는 손녀 크로스비를 위해 날마다 기도를 하셨습니다. 또한 보이지 않는 소녀에게 매일 성경 말씀을 읽어주셨습니다. 할머니의 사랑과 믿음으로 크로스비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삶을 살게 되었지요. 할머니께 물려주신 믿음 때문일까요? 크로스비는 일평생 보지 못했지만 자신의 장애를 불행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처지에 불평하거나 원망하는 대신에 찬양했지요. 심지어 그는 만약 하나님께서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신다고 하더라도 받지 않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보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욱 깊이 만나고 사랑할 수 있었다고 말할 만큼 그에게는 감사가 넘쳤습니다. 그는 정말이지 기적과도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누군가 그에게 많은 찬송을 지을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지 묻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제 머리에는 수백 편의 찬송이 떠오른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새로운 삶의 목적을 주셨지요. 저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피조물이에요. 이 고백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그의 삶에서 유일한 목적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로도 크로스비는 평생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았지요. 여러분, 찬양은 내가 기쁘고 즐거울 때만 부른 것이 아닙니다. 또한 예배 시간에만 부른 것도 아닙니다. 크로스비의 삶에서 볼 수 있듯이 찬양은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높이는 겁니다. 더 나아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노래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제자의 삶이겠죠. 시편 150편은 언제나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한평생 하나님을 찬양했던 크로스비처럼 우리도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길 원합니다. 성경에도 기쁠 때뿐만 아니라 힘들고 슬플 때도 하나님을 찬양했던 사람이 나오죠. 바로 그렇죠. 다윗입니다. 그는 150편이나 되는 시편의 절반가량을 지었지요. 한 편 한 편 읽다 보면 그가 기쁠 때뿐만 아니라 슬플 때, 죄를 지을 때, 마음이 괴로울 때도, 그리고 적에게 쫓길 때 등 아주 다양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다윗 자신이 지위와 상관없이 하나님을 찬양했지요. 양을 치던 별 볼 일 없는 이스라엘 소년일 때도, 그리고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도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때로는 노래로, 때로는 악기를 연주하며, 때로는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했지요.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사야 43장 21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 말씀처럼 다윗은 자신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라는 것을 잘 알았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며 삶의 목적을 발견하도록 하셨습니다. 이 세상에 아무 목적이나 이유 없이 태어난 사람은 없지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그분께 찬양하기 위해서 태어났죠. 다윗이 어떤 상황에서도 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던 것과 크로스비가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피조물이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한 것이 삶의 유일한 목적, 즉 살아가는 이유임을 알았기 때문이죠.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우리의 삶부터 유익하게 해줍니다.
그 유익은 무엇일까요? 첫째, 우리는 찬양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둘째, 우리는 찬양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느낄 수가 있죠. 셋째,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찬양하는 우리의 마음을 주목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온 마음으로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가 더 큰 기쁨과 감사를 누리도록 하시죠. 우리가 때론 우리가 상하고 아픈 마음을 찬양에 담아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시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결단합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살아가는 멋진 믿음의 친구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분명한 목적과 이유를 가지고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함으로써 존재의 목적을 이루어갈 수 있게 인도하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도록 이끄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함께 화면을 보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